주차장 올 거면 빨리 가서 찾아가.
호매실 IC 방면
자기야, 한 방에 없어졌다.
아, 또 춥대, 또 춥대.
도시고속도로 입구입니다.
아니, 한 방에 없어졌다고!
이랬다가 저랬다가 왔다 갔다 아주 그냥.
아니, 없어질 수.
아, 목소리 낮춰, 볼륨 다운.
300m 앞 호매실 IC 방면 도시고속도로 입구.
여러분, 여러분, 불러봤어요.
어우, 좁아!
씹어 먹어?
응.
맛있다.
맛있어?
응. 응, 아파. 또 먹었어. 아파. 응. 이번에 제주도 가면 흑돼지 무조건 먹어야 돼. 이번에 못 먹고 와서 한신했으니까. 그리고 갈치조림도 제대로 된 데서. 저번 임금님 밥상 완전 맛없었잖아.
갈치조림. 어. 흑돼지는 안 먹어도 돼.
흑돼지 먹으러 가는 거야, 난.
어. 흑돼지나 백돼지나 똑같아.
흑돼지 먹어. 이거 소스 누가 다 넣었냐?
쫄면이. 아, 왜 이렇게 못 끊어? 나 그냥 잘 끊기던데?
응.
기타야? <laughs> 기타 줄이야?
아, 더워. 제주 흑돼지 먹겠다 약속해줘. 흑돼지 먹고 싶어.
갈치조림 맛있는 거는 약속할게, 일단.
아니, 흑돼지도
갈치조림부터.
두 개 같이 하면 안 돼?
안 돼.
근데 흑돼지는 왜 못 먹게 하는 거야?
아니, 흑돼지 비싸기만 하고 쓸데없다고.
그냥 그럼 딱 한 점, 두 점이라도 먹고.
오케이, 오케이. 그건 약속. 1인분이라도.
응.
그 1인분 다 네가 먹어. 다 넣어줄게.
아, 배부르다. 안 먹는다고?
응. 치우는 거 같이 치워야지.
잘 생각했어.
아니, 먹을 건 치우겠다.
새파랗게 젊은 비서 서민이란 여자로부터 태어났어요. 어렸을 때부터.
그냥 싹 나는 거야, 그냥. 아이폰 바꿔.
소요? 어?
해도 줘.
해도 왜?
남자친구 1인칭 시점.
같이 찍으면 안 돼? 나 민망한데. <laughs>
오, 이거 맛있어 보인다. 꿀. 그지? 아니, 여기 베이커리니까 그냥 베이커리 먹을까?
삼촌.
자, 남성분들 잘 보세요. <laughs> 크레이프는 이렇게 먹는 게 아닙니다. 이렇게 말아. 한 장 한 장. 잠깐만, 망한 것 같거든요? 원래 처음은 망해. 여기 밑에서부터 찐이야. 일단 이렇게 말아서 어찌됐건 크레이프는 이런 식으로 먹어주면 돼요.
진짜 사과 뭐 아무 잘못 없어도 사과해준 사람이랑 결혼하려 했는데 완전 탈락이야.
아, 미안해.
아, 다시 웃으면서 해.
미안해.
<laughs> 끝까지 웃음 유지해. 5초 정도. <laughs>
<laughs> 네.
좋아.
10만원.
아, 40만 원?
이득.
맞다고? 40만 원? 아, 쏜다. 40만 원이면 <gasps> 몇 주 있는데?
49. 달려!
가.